블록체인 컨소시엄을 저희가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기본적으로 한국에서는 비트코인 사업은 아마도 송도 빌딩 이 건물에서 좀 많은 것들이 좀 진행이 될 것 같고요. 거기에 대해서 나중에 말미에 좀 한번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블록쇼 요거는 사진을 굳이 제가 이거는 소개해드린 이유가 저는 사실 뭐 최근에 뭐 장이 안 좋고 뭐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들려가지고 혹시나 뭐 이런 그 블록체인에 대한 어떤 열기가 좀 식은 건 아닌가, 근데 그런 좀 걱정을 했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아직 열기는 좀 살아 있었습니다. 정말 이 사진에 있었던 인원의 한 3배, 3, 4배 정도가 그 이 블록쇼라는 거를 참관하기 위해서 사실 그 전 세계에서 다 방문했고요. 이제 아까 여기 나와 있는 이 기업들 중에서 막상 한국 기업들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이 오히려 유럽이라던가 싱가포르, 홍콩, 그리고 뭐 중국, 예, 세계 각지에서 그 ICO 내지 어떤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어떤 그 사업을 다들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인상적이었고요. 네, 여기는 좀 제가 사진을 잘못 찍었는데 행사장이 생각보다 되게 넓었습니다. 그래서 투자자를 위한 따로 어떤 코너도 좀 마련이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게 비코인의 데비고 CEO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가서 이제 밋업에서 저희 블록체인 센터 소개하는 시간을 좀 가졌었는데요. 제가 저를 찍지 못해서 아직 사진은 준비를 못했습니다. 네, 그럼 이제 뭐 각설하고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제가 준비한 주제는 원래는 그 자금 세탁 방지법과 외국환 거래법에 대한 내용이었는데요. 일단은 시간이 좀 부족할 것 같아서 외국환 거래법은 오늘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전문가 밋업을 계속 시리즈로 연달아서 할 거기 때문에 오늘은 AML에 대해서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ICO의 대안을 모색한다고 하는데 왜 뜬금없이 자금 세탁 방지냐, 분명히 그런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말씀을 드리는 건 약간 좀 우울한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더리움이 거의 뭐 지금 바닥을 향해 가고 있고 비트코인도 500만 원대인가요? 아직 500만 원 선이 무너졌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ICO를 하는 기업들이 한마디로 사실 펀딩을 받는 거잖아요. 근데 펀딩을 받아서 그거를 암호화폐 형태로 저장을 하고 있는 이거 자체에 대해서 굉장한 사실은 리스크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ICO를 준비하는 회사들이 아, 이왕 하는 거 이더 받지 말고 그냥 현금으로 받고 토큰을 주는 게 어때? 라는 고민들이 사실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니면 또는 이더리움을 받자마자 바로 현금화하는, 현금화를 하려면 결국에 뭐 빗썸이라든가 이런 거래소에서 하는 거는 좀 무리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결국에 OTC 거래하는 과정에서 결국에 AML을 신경 쓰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약간 좀 전문적인 지식을 뭐 완벽하게 변호사 수준까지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그냥 느낌을 좀 가지셨으면 해가지고 주제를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선은 사실 자금세탁 방지 제도의 배경은 미국 등 서양 국가에서 원래 주로 문제되었던 부분입니다. 원래는 사실 이제 콜롬비아나 멕시코 쪽에 마약 자금을 이제 세탁하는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실 이제 논의가 시작이 됐던 거고요. 이게 이제 뭔가 갑자기 뭐 이렇게 규제가 심해졌던 거는 결국에는 이제 9.11 테러 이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중국과 뭐 유로, 그러니까 위안화와 유로와 그 다음에 달러화 사이에 어떻게 보면 패권 경쟁의 수단으로 굉장히 좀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뉴욕 금융감독청이 DFS라는 곳인데 여기가 거의 뭐 저승사자로 불리고 있습니다. 금융권에서는. 그래서 뭐 예전에는 이제 그러니까 유럽 쪽 은행들에 이제 뭔가 규제가 있었다라고 하면은 1, 2년 전부터는 아시아권 은행으로 규제의 어떤 시선이 이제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2016년에는 농업은행에 2억 1,500만 달러, 그리고 대만 1회 은행 메가뱅크에 1억 8천만 달러의 벌금을 부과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2017년 11월에 NH농협은행 뉴욕 지점에 조사를 진행을 했고 그 이후에 벌금이 얼마가 될지를 서로 뭐 협상하는 중이다까지 제가 들었습니다. 자금 세탁의 정의는 다들 아시겠지만 일단은 불법적인 재산을 적법한 자산인 것처럼 가장하는 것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다만 기본적으로 자금을 세탁한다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불법적인 자금을 합법적인 자금으로 전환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제범죄라고 하는 거죠. 그 자금 자체가 불법적인 행위에 기해서 조성이 된 거야 된다라고 하는 요건을 만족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합법적으로 만든 어떤 자금을 세탁한다라는 거는 사실 개념상 있을 수가 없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거론되는 불법이 뭐 불법 도박이라던가 아니면은 마약, 그다음에 뭐 리베이트 같은 어떤 그런 내용들, 아니면 횡령이나 배임했던 부분들, 뭐 이런 것들은 다들 아, 나랑은 상관없는 일이겠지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근데 우리나라 법에도 그렇고 다른 외국 국가에도 그렇지만 들어와 있는 범죄 중에 하나가 조세포탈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뭔가 이렇게 떳떳하지 않게, 뭐 돈 자체는 떳떳하지 않은 돈은 아니지만 이거를 내가 이렇게 국세청에 신고하지 않고 어디에 그냥 몰래 쟁겨두고 있는 것 자체가 사실 조세포탈 행위거든요. 그래서 웬만한 어떤 세탁, 그러니까 정부에다가 알리지 않고 돈을 보관하려고 하는 행위들은 결국에는 자금세탁 제도, 자금세탁 방지법에 적용을 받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나라의 이제 자금세탁 방지법은 이름이 명칭이 사실은 정확하게는 자금세탁 방지법이 아닙니다. 이제 줄여서는 이제 특금법이라고 하고요. 특정금융정보보고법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사실 좀 줄임말입니다. 그래서 다만 이 법에 근거해서 자금세탁 방지 업무 규정이 고시의 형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법상의 어떤 자금세탁의 정의는 불법 재산의 취득 처분 사실을 가장하거나 그 재산을 은닉하는 행위 및 탈세 목적으로 재산의 취득 처분 사실을 또 가장하거나 그 재산을 은닉하는 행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련 범죄로 외환범죄, 조세포탈, 사기 횡령 배임, 주가 조작, 상습 도박, 마약류 범죄, 뇌물공여 등의 주요 범죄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주목하셔야 되는 거는 이제 외환범죄나 조세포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뇌물공여는 제가 <laughs> 이렇게 밑줄 친 거는 최근에 제가 뇌물공여를 암호화폐 형태로 좀 한 게 가능한지 저희한테 자문이 들어와가지고 <laughs> 한번 제가 기재를 해봤습니다. 자금 세탁의 단계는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이게 뭔가 저희 개념적으로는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예치의 단계입니다. 1단계는. 그래서 우선은 불법적으로 조성한 재산을 수사기관에 적발되지 않도록 그 소재를 이전해서 최종적으로 금융기관에 넣습니다. 이제 금융기관에 넣고 나서는 이제 그 소유자나 어떤 출처를 좀 약간 은폐하기 위해서 전자자금 이체라던가 뭐 이런 어떤 그러니까 합법적인 금융거래 방식을 반복적으로 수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가장여신, 허위 송장이라고 수출하는 기업들에 좀 관련이 있는 걸 거고요. 그리고 고가품 매매, 뭐 그림 같은 것들 통해 가지고 자금을 조성하는, 이제 우리나라 재벌들이 예전에 많이 했던 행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거를 통해서 이제 은폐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 단계는 이제 합법화입니다. 지금까지 했던 거를 이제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이제 출처 확인이 안 돼요. 쫓아가더라도 이게 한계가 있는 거죠. 뭐 결국에 이제 우리나라 금융당국이라든가 수사당국도 사실 이 수사 자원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뭔가 어떤 정말 사회 악적인 존재를 뭐 어떻게 한번 단죄하겠다라고 하지 않는 이상은 일반적으로 자금 추적은 사실 2단계에서 끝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거기에 대해서도 나중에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요 수법은 이제 제3자 명의를 이용하고 분할 거래를 한다거나 전이사업체 또는 뭐 위장기업 이용하고 그리고 대체 송금 시스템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아마 이제 대체 송금 시스템이라고 하는 단어는 ICO를 마무리했던 기업이라던가 아니면 ICO를 준비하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한 번씩은 아마 들어보셨을 법한 용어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다만 이제 대체 송금 시스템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대체 송금 시스템이 다 문제가 있다는 건 아니고요. 다만 우리나라가 굉장히 좀 특이하게, 이거는 갑자기 또 다른 데로 좀 샜는데, 외국환 거래법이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저희가 여기서 숨을 쉬고 땅을 밟고 살고 있으니까 너무나 당연한 거잖아요. 근데 막상 이 법이 있는 나라가 몇 안 됩니다, 사실. 대한민국이 굉장히 국고주의라고 해가지고 나라의 재산이 외부로 유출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조금 까다롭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환 거래법상 대체송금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들이 소위 말하는 환치기로 해석이 될 여지가 있습니다. 요거는 다음 전문가 밋업 때 또 오셔야 되니까 제가 여지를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자금 세탁 방지 기구는 FATF가 이제 국제적인 기구입니다. 1989년 G7에서 이제 설립이 합의가 됐고요. 이제 뭐 AML, CFT 국제규모 40개 권고사항 제정하고, 이거는 사실 홈페이지 들어가시면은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핵심적인 거는 제가 나중에 간추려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정회원 국가가 35개 국밖에 안 되는데요. 한국이 그 중에 하나입니다. 어떻게 보면 자랑스럽고, 어떻게 보면은 ICO를 하려고 하는 기업 입장에서는 하필이면 여기에 <laughs> 우리가 세계 35등 안에 들어갔나 라는 좀 안타까운 그런 대목이고요. 그 이유는 주민등록 제도, 이렇게까지 주민등록 제도가 확립되어 있는 나라가 많이 없어요. 거기에다가 또 우리 그 김영삼 대통령께서 만드신 금융실명제 도입 때문에 한국이 무난하게 준회원 가입도 됐고 결국엔 정회원까지 승격이 됐습니다. 예, 정회원 국가 현황입니다. 이것도 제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이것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유럽에 저희가 뭐 주목해야 하는 국가들은 뭐 아무래도 이제 금융 쪽, 그러니까 특히나 뭐 지브롤터도 결국에 영국령인가요? 그래서 영국, 그리고 스위스, 그리고 미주에는 당연히 미국이 있을 거고요. 아시아 태평양에는 한국, 일본, 터키, 홍콩, 싱가포르 이런 나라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오해하지 안 되어 있지 않은 뭐 베트남 여기 없잖아요. 베트남, 뭐 미얀마, 방글라데시 뭐 이런 나라 가면은 자금 세탁 방지가 뭐 제대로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이게 money laundering이 가능하다 이렇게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갑작스럽게 그냥 국가에서 거기는 법치주의 국가가 아니라 가지고 갑자기 그냥 딴 마음 먹고 그냥 야 이거 돈 그냥 못 나가 라고 하면은 이 AML이 하나의 어떤 핑계거리가 될 수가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기재되어 있지 않다라고 해서 우리가 좀 더 편안하게 자금을 좀 이렇게 운용을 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그거는 좀 오산입니다. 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40개 권고사항 중에서 5대 핵심 권고사항이 있습니다. 자금 세탁을 범죄화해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불법적인 자금 가지고 자금 세탁을 하는 거지만 불법적인 자금 조성은 별개로 자금 세탁을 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도 별도의 범죄를 범죄로 만들어서 처벌을 해라 라고 하는 게 일단은 첫 번째 핵심 권고사항입니다. 두 번째는 테러 자금 조달의 범죄, 이거는 뭐 ICO 회사하고는 <laughs> 상관이 없고요. 아, 근데 이제 그 북한이 뭐 이런 거 관련해 가지고 한다라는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뭐 최근에 어떤 좀 완화 국면에도 불구하고 북한에게는 좀 해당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객 확인 제도, 이제 소위 이제 다른 이야기죠. 그러니까 예, 용어가 이제 ICO industry에서는 KYC라는 거를 쓰고 있고요. 뒤에 가면은 이제 CDD라고 해서 다른 용어를 쓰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기록 보관하고 의심 거래를 보고해라. 요거는 제가 이제 왜 말씀드렸냐면은